워렌 버핏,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라고 불리죠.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 경기 침체를 버핏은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대비할까요? 오늘은 그만의 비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버핏은 이 한마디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. 보통 경기 침체는 어느 날 갑자기 닥치는 재앙처럼 생각하잖아요. 근데 버핏은 아니라고 말합니다. 마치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아주 분명한 패턴을 가지고 온다는 거죠.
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고들 지물이 바로 이겁니다. 버핏이 말하는 그 패턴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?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혹시 지금 그 패턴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점이죠.
첫 번째 섹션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건요, 그냥 딱딱한 경제 이론이 아닙니다. 버핏이 무려 80년이 넘는 시간 동안 14번의 경기 침체를 직접 온몸으로 겪으면서 터득한 그야말로 살아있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바로 이 점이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. 보통 뉴스에서 경기 침체가 시작됐습니다 하고 발표가 나오잖아요. 사실 그때는 이미 한 발 늦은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그건 백미러를 보면서 운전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버핏의 방식은 그게 아니라 6개월, 길게는 1년 전부터 다가오는 위험 신호를 미리 읽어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. 도대체 버핏은 어떤 신호들을 보고 그 패턴을 읽어내는 걸까요? 그의 비밀스러운 체크리스트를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.
첫 번째, 그리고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. 장단기 금리 역전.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요. 지난 60년 동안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모든 경기 침체를 정확하게 예측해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요. 금리가 역전된 상태일 때보다 이게 스르르 풀리면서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바로 그 순간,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. 마치 폭풍 전의 고요함 같달까요? 자, 두 번째는 실업률입니다. 이 차트를 보시면 실업률이 아직 낮은데? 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실업률의 절대적인 숫자가 아닙니다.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지점을 찍고 나서 아주 조금이라도 상승세로 방향을 틀었다는 것. 그 방향의 전환 자체가 핵심 신호인 겁니다. 노동시장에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뜻이거든요.
이 두 가지는 기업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조기 경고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기업들의 이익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공장들이 예전만큼 활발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건 경제 전반의 엔진이 서서히 식고 있다는 아주 직접적인 증거가 되겠죠.
자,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들입니다. 갑자기 일자리를 잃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소비자들은 지갑을 꽁꽁 닫기 시작하고 집 사는 사람들 줄어들죠. 이 신호들 하나하나만 떼어놓고 보면 에이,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모든 조각들이 거의 동시에 맞춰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경기 침체라는 아주 선명한 그림이 드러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강력한 분석 틀을 가지고 지금 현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 이 자료가 분석한 2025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살펴본 이 지표들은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?
이 표를 보시면 현재 상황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를 경고했던 대부분의 지표들에 지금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최종 점수는요, 8개 지표 중에 무려 7개가 경고등을 켰거나 예의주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이게 뭐 내일 당장 침체가 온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, 물론. 하지만 2007년 금융위기 직전 이후로 이렇게 많은 경고등이 동시에 켜진 건 처음이라는 점, 이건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신호입니다.
이 자료에 근거한 버핏의 평판은 아주 냉정합니다. 이 모든 신호를 종합해 봤을 때 앞으로 6개월에서 1년 안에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무려 70에서 80%에 달한다는 겁니다. 이건 그냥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데이터에 기반한 구체적인 경고인 거죠.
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하는가? 지금까지는 위험을 진단하는 거였다면 이제부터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버핏의 구체적인 행동 계획, 즉 처방전을 살펴보겠습니다. 버핏의 전략은 아주 명쾌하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. 첫째, 준비, 즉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실탄, 현금을 확보하는 겁니다. 둘째는 방어, 다가올 폭풍우 속에서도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야겠죠. 마지막 셋째는 계획입니다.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어떤 우량 기업을 싸게 살지 미리 쇼핑 리스트를 만들어두는 거죠.
이 차트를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. 경기가 아무리 나빠져도 우리가 전기를 안 쓸 수는 없잖아요. 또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고 먹고 마시는 걸 줄이기도 어렵죠. 바로 이런 필수적인 분야, 즉 유틸리티, 헬스케어, 필수 소비재 같은 경기 방어적인 섹터의 비중을 늘리고 현금을 딱 쥐고서 다가올 변동성에 대비하는 겁니다. 이 슬라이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서 가장 쌀 때 팔아버리고 탐욕에 휩싸여서 가장 비쌀 때 삽니다. 그런데 버핏은 정확히 그 반대로 행동하죠. 결국 부의 차이라는 게 시장을 예측하는 능력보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바로 이 상징적인 문구. 이게 바로 버핏의 역발상 투자 철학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일생일대의 기회라는 것이죠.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는 질문을 던지겠습니다. 경고 신호는 이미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. 자, 당신은 준비가 되셨습니까? 이제 막연히 불안해할 때가 아니라 다가올 변화를 기회로 만들기 위한 자신만의 계획을 점검하고 행동을 시작할 때입니다.